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
예, 7시입니다. 네, 7시가 넘었네요. 안타깝다면 안타깝고 뭐 반갑다면 반가운 소식일 수도 있는데 20명의 당첨자 중에 4분께 연락이 안 와가지고 오늘 7시 안에 연락이 안 온다면 다른 분께 넘긴다고 했어요. 근데 그 사이에 두 분께 연락이 왔습니다. 참, 어떻게 제가 원래 연락했을 때는 넘긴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두 분께 연락이 왔네요. 그래서 두 분은 X입니다. X. 두 명을 다시 뽑아야 하는데요. 네, 요번에도 저번과 마찬가지로 요 랜덤 뽑기를 이용해가지고 뽑도록 하겠습니다. 총 65,223명이고요. 그 중에서 2명. 추첨! 32,165번 그리고 22,167번이네요. 32,165번째의 글을 쓰신 분은 여성분, 경기도 사는 여성분이신데 연락 가능한 이메일 주소를 안 적었어.
어?
전화번호도 안 적었어.
어, 한 번 더.
넘겨. 일단 이 사람 넘겨요. 32,165 당첨됐는데 아무도 아무것도 안 썼네요. 일단 22,167번은 써주셨네요. 충청도 사시고 이메일 적어주셨네요. 사랑해요 김남욱, 우육빛깔 김남욱 항상 응원할게요. 축하드립니다.
오, 마지막이다.
진짜 마지막입니다. 42,863번, 42,863번째에 써주신 분은 성별이 없네요. 다시 뽑겠습니다.
뭐야?
다시 뽑겠습니다. 왜 성별이 없죠? 나 제대로 안 하네. 뭐야, 진짜 마지막까지 간 쫄리게.
맞아.
추첨! 17,942번째, 17,942번째 쓰신 분은 여성분이시고요. 구독하셨고요. 경상도 살고 계시고 이메일 적어주셨네요. 오빠 사랑해요. 진짜 슈퍼로골드부터 진짜 팬이었어요. 아, 네. 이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총 2명의 당첨자까지 다 나왔고요. 제가 뭘 대가를 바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뭐를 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주셨던 관심에 정말 과분한 관심을 받았잖아요. 많은 사랑도 받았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드린 겁니다. 정말 그냥 다 제 돈 써서요. 어디 뭐 협찬 받고 그런 것도 아니고. 그런데 제가 좀 주제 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어떤 분께서 막 댓글로 당첨자 발표 영상에 당첨 안 됐으니까 무슨 구독 취소하겠다 이런, 나는 뭐 어떤 거를 무슨 대가를 바라지도 않고 구독을 바라지도 않고 그냥 너무 고마워가지고 선물을 준 건데 돈도 꽤 쓰고 말이죠. 그런데 선물 안 받았다고 무슨 구독 취소할 거라니. 해 그러면 해. 진짜 너무 너무들 하네. 그리고 네, 그래요. 저는 요번에 랜덤으로 뽑았는데 저는 사실 이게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뭐 길게 쓰신 분들도 있어요. 분명히 막 이렇게 쓰신 분들도 있어요. 제가 뭐 몇 개 넘기다 봤어요. 6만 5천 개를 다 본 건 아니지만 넘기다 넘기다 막 이렇게 길게 써주신 분들도 봤어요. 근데 제가 물론 그분들에게도 드리고 싶지만 그러면 약간 형평성에 조금 어긋날 것 같아가지고 누가 누가 길게 쓰나 이런 대결이 아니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약간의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. 왜 랜덤으로 뽑냐고, 나는 100줄 넘게 썼는데 막 그러시더라고요. 글쎄요. 참 아이러니한 일이에요. 그죠? 저는 그냥 고마운 마음에 내 돈 써가면서 이렇게 나눠드리고 싶었던 건데, 막, 저에게 막 불만을 표출을 하시길래, 내가 뭐가 잘못됐나, 뭐, 이벤트를 안 하는 게 나았었던 걸까, 막 이렇고, 그러네, 그랬어요. 제가 지금 구독자가 20만 이벤트를, 그거를 했는데, 지금 23만이죠, 23만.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. 30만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물론 뭐 7만이 그렇게 빨리 느는 숫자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30만일 날이 올 거예요. 그죠? 40만도 올 거고 50만도 올 거고 100만도 올 거고, 나는 늙어서 틀니 초간단 세척법 이런 것도 할 거란 말이지. 어? 왜? 왜 웃어?
둘, 둘,
<laughs> 왜?
화이팅!
아니 맞아.
화이팅! 그때 1,000만, 그때 1,000만.
틀니 초간단 세척법도 할 거고 지팡이 DIY도 할 거고.
지팡이, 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아무튼 뭐 그럴 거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를 볼 날이 많아요. 이벤트가 여기 한 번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, 물론 처음 하는 이벤트긴 했지만 원래 처음은 미숙한 법이잖아요. 두 번째는 뭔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? 저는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거든요. 막 돈을 아끼는 성격은 아니에요. 막 얻다 막 퍼다 주고 이러고 싶지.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나는 그거를 보면서 기쁨을 느끼거든. 그래서 제가 예전에 무슨 어디 그룹 같은데 활동하거나 뭐 동아리 같은데 들어가면 돈 그냥 거기 딱 다 갖다 부어요. 근데 지금은 제가 또 유튜버, 크리에이터 일을 하고 있으니까 또 여기다가도 제가 돈을 또 많이 투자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더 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뭐 제가 또 뭐 그냥 일상생활 하다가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사람들한테 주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으면 30만 되기 전에도 또 찾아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번에 당첨 안 되신 분들이 있더라도가 <laughs> 아니라 되신 분보다 안 되신 분들이 훨씬 많지만, 네, 비교할 수 없이 많지만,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즐거움을 드리고 싶은 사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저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? 아니지 않나요? 그렇지 않나요? 그렇죠? 그렇다고 해요. 어쨌든 뭐 다들 감사하고 내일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너무 고마워요. 그러면 안녕! 뱀!